누가 문을 잠가놨더라.
아니, 에카 만났어. 애들이 엄청 좋아해.
응. 루피.
<laughs> 안 걸었어?
아이고,
오빠라 애 무서워하네.
루피. 간식 줄게, 미안해. <laughs> 레오, 레오. 아, 뚜봉아. 오, 아, 네. 뚜봉아, 뚜봉아, 엉덩이, 엉덩이.
애들이 엄청 많네.
뚜봉아, 엉덩이, 엉덩이, 엉덩이. 뚜봉 신났네. 아이고.
엄청 신났어.
뚜봉아, 이리 와.
이제 가야지.
레오는 어디 갔어? 레오.
아, 나도 여기 들어와 본 건 처음이네.
응. 오, 레오 왼쪽 잘 걷네.
이제 내가 가르쳤어.
응, 왼쪽 잘 걷네.
강아지들 많이 왔네.
그러지. 아, 그렇네.
이거 진짜 쓰리 샷 너무 예쁘다. 너무 솜사탕 같아.
뚜봉아. 뚜봉이 방댕이.
이뻐. 빵댕이.
배낭 뭐 여기
그리고 잣프레즈.
뭘 그래 많이 사. <laughs>
<laughs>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? 이거 소세지 무슨 빵이었는데 저거랑 딸기 샌드위치 그리고 그 유명한 만남 샌드 요렇게 샀습니다. 경치가 너무 좋아. 출발을 심하게 늦게 한 것도 아닌데 이게 지금 해도 지고 비까지 오고. <laughs> 뜻밖의 노지에서 지금 요렇게. 이건 처음 마셔보는 술이라. 자, 다리 하나 뜯어보시죠. 촬영 한번 해보겠습니다.
와, 작살난다 이거. 으아.
<laughs>
와.
이렇게 배고픈 시간이라 밥 좀 먹겠습니다. 응. Good?
굿. 아, 이거 뭔 소리고 이거?
잘 안 보임.
잘 안 보인.
<laughs>
자, 한 잔 받으시오.
여기도 개발자국이 있네. 강아지 발자국.
응? 그렇네.
<laughs>
발자국 있네.
짠.
짠. 어우.
Cheers.
Cheers.
그냥 나 먹는 청하 맛인데?
아우.
맛있다. 좀 더 이렇게 고급진 맛이다.
괜찮네. 뚜봉아, 올라와. 올라올래? 침대로. 우리 네오는 뭐하고 있어? 어디 갔어?
레오, 레오 여기 있었죠?
<laughs> 이리 와. 와. 아이고 신났어. 아유 예뻐라. 잘했어. 아구구구구.
우와. 아침에는 라면이죠, 라면. 작살난다 진짜.
바닷가에서 먹는 라면. 끝내준다.
와. 오늘 텐트 좀 몰라 했는데.
최고.
아. 와. 와, 작살난다. 와, 저 끝에 진짜 멋있다, 저. 와. 와, 저 뛰어가지고 감정이 난리 난다, 이거. 아, 무서워.
갔다 와. 와.
이 봐봐, 바다 봐봐, 바다.
역시.
어, 네. 아. 야, 휴대폰 안 가져왔지? 휴대폰 가져왔나? 안 가져왔지? 아, 저 사진 찍으면 진짜 잘 나올 것 같은데.
네.
어허. 그래서, 어.
어.
아, 바로. 아, 진짜.
와. 우와, 우와.
진짜 멋있다. 와. 와.